아, 갈게요. 진짜 티클 모아 티클이다. 여기서 얻어야 되는데 제발. 여기서 지금 이십일 회, 그러니까 한 세 번 하면 확정권 얻을 수 있어요. 세 번 하면. 아씨, 나는 왜 윙크랑 웃는 걸 못 보냐고. 팡 또 나왔어. 아저씨 웃어. 아씨. 야, 이거 그냥 확정권만 얻어 가겠는데 이러다가. 멜로디. 암. 아저씨 웃어. 아니 좀 웃, 어, 웃었다! 웃었다! 웃어! 웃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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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확정권이구나. 아이씨. 아니, 뽑은 게 아니라 확정권이라서 웃은 거야? 아, 나 진짜. 아, 확정권이라서 웃은 거야.
나 자신 폭풍이
이런 진짜. 활태호 나왔는데, 활태호.
힘에 집착하지 마라.
활태호 하나, 나 확정으로 나온 활태호. 아씨. 나는 내가 뽑아서 웃은 줄 알고 좋아했잖아. 활태호 좋다고요? 아, 진짜? 일단 이어서 갈게요. 자, 아저씨 웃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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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더럽게 안 웃네. 아, 왜 나 안 나오네. 진짜 확정권으로만 주는 거 개오바야. 제발. 아저씨 웃어! 아, 또 안 웃어. 아, 이 팡은 뭐 계속 나오냐, 팡은? 왠지 저는 레이첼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저씨 계속 나오네. 웃어! 웃어! 잠깐만, 이거 팡 왜 계속 나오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, 이거 팡 지금 나 네 개인가 다섯 개 있는 것 같아. 이거 계속 나오는데 팡? 표정 어깨로 소문났다고? 저는 왠지 레이첼이 나오면 줄 것 같아요. 제발. 레이첼 윙크! 아씨, 얘도 똑같네. 레알 진짜 줄 생각을 안 하는데? 아저씨 웃어! 아, 미쳤네. 이걸 어떻게 뽑은 거예요 대체? 아, 얘 기대도 안 된다 이제. 기대도 안 돼요. 기대도 안 돼. 다 썼어 이제. 나 확정권만 얻었어. 아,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확정권 하나 빼고. 아니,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. 아니, 확정으로 얻은 테오 하나, 그리고 없음. 아니, 팡 지금 미쳤네. 팡 지금 사팡인데 사팡? 뽀팡이 뽀팡. 팡 네 개야. 개웃기네. 팡이 네 개네. 아, 아직 한 발 남았다. 라스트 한 번 남았습니다. 진짜 마지막. 이거 하고 그냥 갈게요.
아씨, 마지막까지 기대란 내 잘못이지. 근데 이거 저만 그런 건 아니죠? 지금 제가 나온 게 평균이에요? 아니면은 내 운이 안 좋은 거야? 평균이야.